저희 수술실은 최첨단 의료 장비와 시설을 완비한 19개의 3층 수술실과 3개의 2층 내시경 전문 수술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내 최고를 자랑하는 우수한 수술진과 함께 연평균 약 22,000례의 수술과 2,500례의 내시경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각 전문 분야의 수술은 진료과별로 전문화된 숙련된 간호사가 참여하고 있으며 국내 제1의 수술실이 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럼 수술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같이 가보실까요? 수술실 간호사는 먼저 환자를 확인한 후 해당 환자의 병동에 연락을 합니다.
예, 지금 모시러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술실 직원이 환자분을 모시러 병실로 갑니다.
전혜경님 수술 들어가시기 전에요.
그동안 병실에서는 마취 동안 체내의 분비물 발생을 최대한 감소시키는 약과 진정제를 수술 직전에 엉덩이 주사로 놓습니다.
주사 놓을게요.
수술실 직원은 환자분을 다시 확인합니다.
전혜경님 이제 수술실로 들어가실 거거든요.
병실 간호사와 수술실 직원은 환자분을 안전하게 수술실 이동 침대로 옮깁니다. 보호자는 보호자 대기실에서 기다리게 됩니다. 보호자 대기실 안에는 수술실 상황을 알리는 커다란 현황판이 있습니다. 대기, 수술 중, 회복 중, 병실 이동 중이라는 메시지로 환자의 수술 진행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수술실 입구에 도착하면 머리에 소독모자를 쓰고 수술방 앞으로 환자분을 모시고 갑니다. 수술실 내부 직원은 해당 수술방 앞까지 환자분을 모시고 갑니다. 전 수술이 진행될 경우 그곳에서 대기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 저는 오늘 수술을 담당하게 될 간호사 이충입니다.
네.
저기 환자분 성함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권혜경인데요.
예, 감사합니다. 오시는 동안 불편하신 점 없으셨고요?
네.
수술실 간호사는 환자의 수술 전 준비 상태를 재점검하게 됩니다.
수술에 필요한 상태 여쭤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몸에 붙였다 떼었다 할 수 있는 뭐 시계나 반지, 팔찌, 목걸이 이런 거 있으세요? 아니요. 없으시고요. 렌즈나 보청기, 의치 이런 거 있으세요? 아니요. 없으시고요. 병실에서 오실 때 엉덩이 주사 맞고 오셨어요?
대기 공간이 좁아 불편하실 수 있으므로 양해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곳은 무통 주사를 시술하는 장소입니다. 시술 시 자세가 중요한데 우선 다리를 가슴까지 최대한 오므리고 눈은 배꼽을 쳐다보며 등을 새우등처럼 동그랗게 구부립니다. 무통 주사를 하기 위해 피부 소독을 합니다. 바늘 들어갈 부위가 아프지 않도록 먼저 국소 마취제를 주사합니다. 바늘을 통해 가느다란 관을 넣습니다. 이 관을 통해 무통주사 약물이 주입됩니다. 관을 고정시키면 시술이 끝납니다. 환자분은 다시 편안한 자세로 누워 기다리게 됩니다.
의료진과 함께 수술방으로 들어갑니다. 수술 침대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때 침대가 좁으므로 환자분의 안전을 위해 무릎을 안전띠로 고정하게 됩니다. 마스크로 산소가 공급되며 환자분이 천천히 호흡하고 정맥으로 마취제가 주입되면 마취되게 됩니다.
마취하니까요. 숨 천천히 깊게 쉬세요. 해줄까요? 뭐 쓸까? 그 뭐요? 네.
수술에 참여하는 의료진은 손을 소독제로 씻습니다. 수술에 필요한 무균복을 입고 소독 장갑을 낍니다. 수술기구와 수술팀의 준비가 끝난 후에서야 수술은 시작됩니다. 각 수술마다 수술 준비 시간은 모두 다르며 10분에서 1시간 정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환자가 수술실에 들어갔다고 해서 수술이 바로 시작되는 것은 아닙니다. 수술이 끝난 후 마취과 의사와 함께 바로 회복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떠보세요. 떠보세요. 네, 숨 크게 크게 쉬세요. 수술 끝나셨습니다.
회복실에서는 우선 산소를 공급하고 혈압 등 환자분의 상태를 관찰합니다.
여기 회복실이고요. 추우세요. 환자분 추우세요. 숨 크게 크게 쉬세요.
또한 체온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담요나 온풍기를 통해 따뜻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자, 산소 마스크고요. 숨을 좀 크게 크게 쉬시면 회복에 많이 도움되니까 숨 크게 크게 쉬세요. 손에 조였다 풀렸다 하는 거는 혈압이니까, 혈압 재는 거니까 조였다 풀렸다 그런 느낌 드실 겁니다.
여기 어디신지 아시겠어요? 네, 이제 병실로 모셔다 드릴게요. 네, 숨 크게 크게 쉬어보시고 눈 떠보세요.
회복실 간호사는 환자분이 병실로 이동해도 안전한지 평가합니다.
불편한 데 있으세요? 괜찮으세요? 아픈 건 어떠세요? 아까보다 덜하세요? 예, 이제 병실 모셔다 드릴게요.
환자분의 상태가 병실로 이동해도 좋다고 판단되면 회복실 간호사와 수술실 직원이 함께 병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 권혜경님 보호자분 계십니까? 네, 뒤에 따라오십시오. 예, 이렇게 다치시니까요. 뒤에 따라오세요.
이때 보호자 대기실에서 기다리시던 보호자와 함께 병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다 도착하셨습니다. 아, 네, 괜찮으세요. 제가 올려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환자를 수술실 직원과 함께 안전하게 병실 침대로 옮깁니다.
가만히 쉬실 테니까 좀 덮어주시고요.
저희 수술실에서는 이러한 수술 과정 동안 환자분들의 최상의 건강 상태를 지켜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자분은 심호흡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심호흡. 심호흡. 크게 쉬고 내쉬고. 예. 그래야지만 저기 뭐야, 폐 합병증이 안 생기고 그렇거든요. 환자분 빨리 쾌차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